오늘 우리 각자에게도 엠마오의 길은 존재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우리의 길이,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멈춘 자리, 예배의 자리가 식어진 자리, 그리고 공동체로부터 멀어진 시간들, 이와 같은 삶의 엠마오의 길이 우리 앞에 있고 우리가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고 있다. 너의 슬픔, 너의 눈물, 너의 말없는 질문들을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실망하며 가던 그 길 위에 나는 이미 너희와 함께 걷고 있었단다. 나는 단지 예루살렘에 머무는 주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삶의 고난길에 동행하는 주님이니라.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너희는 더 이상 고개 숙인 자들이 아니라 부활의 주를, 주를 만난 증인들이니라. 엠마오는 더 이상 낙심의 마을이 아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신 회복의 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엠마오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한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 곁에 동행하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엠마오로 가는 그 길 위에 함께 걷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낙심은 사명으로 바뀌고 절망은 찬송으로 바뀌어질 것이고 눈물은 증인의 외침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한 주간의 삶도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다. 내 삶이 엠마오의 길일 수 있고 엠마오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통해 뜨겁게 하시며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의 새로운 소망들을 북돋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벗이 되시고 친구가 되시고 동행자가 되시고 우리의 반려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한 주간의 삶의 자리 속에서도 주님의 은총과 사랑을 떠올리며 이 노래가 우리의 귓전에서 떠나지 않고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